새해 첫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좋은 한 해를 주시길 바랍니다. 대부분의 미국 달력에는 일월을 전체적으로 국가가 지정한 감사의 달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이것은 어디서나 쉽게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일월을 범세계적으로 감사의 달로 정할 수도 있겠죠. 이 감사 축제를 가장 잘 활용하기 위해서 성경에서 감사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십시다. 아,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그런 아, 말이 예, 시편 백삼십육 편에 있어요. 일 절부터 이십육 절에 두 번이나 있는데, 이 시편에서는 우리의 위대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이런 표현을, 표현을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. 우리는 시편 백삼십육 편에서 감사에 대하여서 배우는 한 달을 음, 매일매일 보내면서 배울 수 있겠죠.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그 사절에 보면 큰 기사를 우리에게 상기시켜 줍니다. 하나님의 지혜로 이루어진 창조 사역을 말하고 있고, 또 나아가서 그분의 백성들의 출애굽 사건을 자세하게 다시 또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시편 백삼십육 편에 기록된 창조와 또 구원의 그림들을 생각해 보면 일월달, 일월달이 감사의 달이라고 생각을 하고 감사를 매일 또 매해마다 또 매일같이 일 년 내내 감사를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새해를 우리 주님께 감사하는 데 집중하면서 시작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을 것입니다. 일 절에 다시 말씀드리면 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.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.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지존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얼마나 좋을까요?
햇빛, 아침에 우리가 쬐는 그 햇빛으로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면서 밤마다 주님의 성실하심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좋은 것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. 아멘.